이거를 저거 해야겠구나. 이렇게 놓고 출발 가보자.
가볼게요.
이런 데서도 여기서는 1000까지 못 올리는데.
네. 1000RPM 올라가면 올릴 수 있으면 올려가지고.
이런 데서 그냥 발라도 차 굴러가니까.
발라도 그것때는 할 필요 없고 평길.
내가 돌아야겠다. 더 있을까?
올리고, 더 밟고 올리고 올리고, 예, 그렇죠.
좀 빨리빨리 해주는 게 낫네요.
예, 또 쭉 밟고 또 올리고 끓는다, 그죠? 또 올리고, 자, 또 올리고, 약간 더 밟아가지고 또 올리고.
예, 끌어요.
내리막길인데 그러면 안 되는데. 맞아버리네, 그죠?
한 바퀴 돌아봤다.
내리막길가 또 올리고
잘 안 올라가네.
또 올리고. 힘없으면 빠져버려요. 오토예요?
예.
수동으로 바꿔야지.
아, 수동은 가능할 것 같은데?
수동으로 해야 돼. 이 내리막길이 지금 이 속도 40km 되면 500rpm을 밀 수가 있어요. 수동을 놓고 또 올려봐요.
조금 더 올리고.
예, 한 단 더 올리고, 한 단 더 올리보세요. 내리막길이니까.
아,
또 빠져보지. 오토 났어요?
오토.
예.
아, 이게 안 되더라고. 스틱이 안 돼요.
예.
여기 수동해도 오토가 작동이 돼.
예. 수동해도 힘이 붙인다 싶으면 빼버리는구만.
예.
예.
그거 빼고.
현대가 그렇지 뭐.
더 상승은 안 해주고 다운을 시켜주고.
현대가 그렇지 뭐.
예, 예.
<laughs>
상승은 못 시켜주고 다운은 시켜.
예.
기본.
현대가 그래. <laughs>
그래서.
단수 살리고.
그러면 한 11단 이렇게 해도,
단수 살리고. 또 살리고, 또 살려봐요. 수동으로 놓고 계속 밟아봐요. 악셀에다 꾹 밟으면서. 많이 떨죠?
예, 드르륵 하면서도
예. 내리막길이잖아요. 또 치고.
11단까지는 가능하겠다.
12단대 약간만 속도만 더 있으면.
좀, 이거는 될것
이게 내리막길이니까 충분한 거예요. 11단도.
같은데,
그게 왜 빠지냐면 공회전이 500이잖아요.
예.
500m로 떨어져 버리니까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속도가 더 나와야 돼. 더 나와야 12단이 들어갈 수 있는 거지.
어려워.
어렵죠. 근데 이게 이제 밑에 낮은 RPM에서 이걸 살려주면 돈덩어리야.
예. 그러면은 굳이 이거는 12단까지 하지 말고,
아니, 속도를 더 낼 수 있으면 12단으로 가는 거지.
그렇죠. 안 되면은 11단에서 그냥 들어가도 되겠네.
그렇죠.
그게 낫네.
예.
그냥 하는
엔진 소리 어때요? 부드럽죠?
거.
엔진 뜨는 게 싹 잡혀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RPM 낮은데 토크를 옮겨 놓으면 운전이 편하다고.
아, 조금 연습하면 되겠다.
연습은 당연히 해야 되고. 그러니까 엔진이 바뀌면 이 엔진에 맞게끔 운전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고속도로 자기 운전 잘한다는데 고속도로 운전 못하는 사람은 어디 있어? 크루즈 놓으면 되지.
그러면 뭐 다 잘 나오지.
다 똑같잖아요. 개찐 또찐이잖아요. 근데 시내 주행 크루즈 못 놓잖아요.
못 넘지.
그러면 엔진 힘 살려가지고 단수를 작업해야 되는데 오토매틱 놓으면 미친놈이야.
분명히 기아 탁 쳤을 때 600 걸리면 떨어야 되죠?
네.
안 떨죠?
안 떨어져.
예.
갈 수가 없어.
뭐.
30km에 600으로.
그러니까 여기서도 조금 더 밟아가 RPM 살리고 단수 살리고 천천히 간다고 아끼는 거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이게 좀 오버로 해가 기아 이어도 엔진이 안 뜨니까 부담이 없잖아요.
그래.
화물차들 뭐 컨테이너 출하나 뭐 다 한다 해도 덤퍼든 이걸 못해. 엔진이 안 받쳐주니까.
당연히,
엔진이 안 되면 안 되거든요.
당연히 안 되죠. 바로 꺼냈는데.
예. 그러고 이제 쭉 가다가 이게 이제 푹 밟았다가 발을 떼면 RPM이 늦게 떨어져요. 이전보다.
어,
팍 안 떨어져요. 그러니까 미는 힘이 그만큼 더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보통은 일반 차들이 밟았다 발 떼면 RPM이 바로 떨어져 버려요.
아, 천천히 떨어진다.
이건 천천히 떨어져요. 왜냐하면 가압시켜 놓은 거를 가지고 계속 밀어주기 때문에. 이게 화물차들 잘난 사람 많잖아요. 운전도 개뿔도 못하면서 막 이러니 저러니 하고. 아, 그지.
자기 주장이죠, 자기.
예. 너무, 너무 많이 밟았어요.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.
그렇죠. 이건 너무 많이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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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푹푹 더. 2단 튄가요? 밟고 있으면서 계속 튄가요?
습관이.
또 튄가요? 한 번 더. 또 튄가요? 약간 더 밟으면 또 튕거고. 튄가요? 예. 또 튕거고. 예. 그러니까 이제 엔진 힘이 없으면 이 튕가라 하면 못 튕가. 떨어버리니까. 시내발이 때문에 기름 많이 아끼겠죠.
예, 예. 그럴 것 같아.
장거리도 똑같아. 장거리 100위까지 작업하고 나면 차가 쫙 나가요.
아, 예, 늦었다.
엔진 완전히 달라졌죠.
아, 예, 틀려.
이제 연료절감기 와류기 다 졸업하잖아. <laughs> 내가 보지 마라 보지 마요, 그런 것들.
아, 오토가 되면 좋은데. 예,
자동차 메이커에서는 1000rpm 밑에 컨트롤 못 해내거든요. 터보가 안 돌아가기, 그게 성능이 안 나오니까 터보가.
예.
그러니까 자동으로 막 단수를 뽑아버린다고. 저단으로. 근데 힘이 살아있으면 그래도 늦게 뽑아. 근데 화물차 기사분들 가운데 전부 다 고속도로 연비 잘한다, 출애라 타는 사람 다 잘한다 하거든.
그거는 뭐, 차 세팅값이지.
그러니까 시내 들어오면 전부 다 개판이에요.
그러니까 아까 출발할 때 막 올라가잖아요.
예.
RPM. 그렇게 해야지 올라가니까.
그러니까 힘없는 차는 그렇게 해야지. 토크를 아래쪽으로 옮겨 놓으면 그럴 필요가 없거든. 윙 소리 들으면 망하는 거예요.
예.
엔진은 윙 소리 듣지 마요. 낮은 RPM에서 힘이 살아있으니까 밀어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얼마든지 고단 쓸 수 있는 거지. 도로구배 딱 보고.
이거 짐 실어도 이 상태일 거 아니야. 지금 빈 차지만은.
그렇죠. 똑같아요. 똑같은 대로 뭐 RPM이 기아 뭐 거의 12단 가지고 600 간다 그러면 650, 700 하면 가는 거고. 짐 실었을 때. 도로구배 보고 조금 흔들어 타고. 이제 끓는 게 없어져 버리잖아요.
예, 없어졌어. 아까 처음에 할 때. 이건 내가 너무 늦었고. 그래서 살짝 달래갖고 밟아야지.
그러니까 차 연비도 모르는 사람들이 뭐 우짜고 연비 운전이고 뭐 우짜고 저짜고 하는데 아예 듣지 마세요. 화물차 가르쳐 본 사람도 없어. 그죠?
왜 노부스는 이쪽에다
오, <laughs> 예.
발 대고 한 1mm 밟듯이 밟고 다녔다니까.
그래도, 예.
그때 연비 제가 하는 거.
부드럽죠? 지금 525인데
아, 예. 아, 나 RPM 보이도 않았어요. 지금.
525 RPM이 밀고 가잖아요.
근데, 아, 이 정도면 덜덜덜덜 거리는데, 아니라.
예.
내 차는 조금 밀긴 밀었어. 좀 밀어주는 게 있는데.
그러니까 오일 정화장치 해놔 놓고 미는데 지금은 더 밀어버리잖아요.
아, 야, 훨씬 더 나아졌는데.
예.
뭐야?
4.49, 4.39.
더 끌어봐야겠다. 더 연습해봐야겠어.
에?
기대되는데.
아, 기대가 아니고 차는 바꿨으니까 이제 사장님이 기름 빼든지 말든지 해야지.
이따 제가 안성 올라가는데 한번 보면 알지.
예.
저기 대전 경부.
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시내에서 딱 해도 차이가 확 나잖아요.
응.
고속도로는 뒤에까지 받쳐 좀 더 좋아.
고속도로는 어차피 12단 고정돼버리니까.
12단에 고정하는데 차가 힘 파워가 더 나온다고. 이것도 파워가 나오고 흡기에 해놓은 것도 파워가 나오는데 뒤쪽도 파워가 나온단 말이에요.
어, 어, 음,
그러면 훨씬 좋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자, 이제 소감
아,
이어가지고 그냥 이때까지 한 거.
이어서? 뭘 이어서요? 근데 역시 내가 바라고 이렇게 희망적으로 생각한 게 이루어질 것 같아. 그래, 한번 좀 연습 더 해야 될 것 같아.
고생했습니다, 사장님.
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 아침부터.
자, 한 번 더 해보세요.
맞아. 늦게 떨어져. 확실히.
한 번 더요. 이게 연료절감기나 바람개비나 뭐 와류기나 달았을 때 밟았을 땐 바로 떨어져 버려요. 늦죠? 내려오는 게.
아, 늦어, 늦어. 느려졌어.
그러니까 이게 가다가 발을 뗐을 때 미는 힘이에요.
음,
PTO 였고요. 였어요?
넣었어요.
그럼 PTO를 꺼봐요. RPM 떨려요, 안 떨려요?
안 그래.
근데 원래 떨거든요.
넣을 때.
넣고 딱 뺄 때,
아, 뺄 때.
빼면 RPM 철렁 춤춘다고 약간.
아, 맞아. 그러겠지, 아무래도.
근데 지금은 춤 안 추죠. 해봐요.
움직여볼까? 어떻게 되나?
PTO 였다가 PTO 꺼봐요.
아, 그대로 있어.
이런 게 이제 가압을 시켜가지고 압을 딱 걸어놔서 RPM이 안 뜨는 거예요. 그러고 이제 가다가 발 뗐을 때 조금 더 밀어버리죠.
네.
그러니까 RPM이 아까 이제 공회전 때 붕 밟았다 발 떼면 RPM이 싹 떨어지는데 지금은 안 떨어지잖아요. 안 떨어지니까 그만큼 가다 달리다가 발을 떼도 그만큼 밀어버린다고.
속도 안 떨어지고,
힘이 안 떨어지는 거지.
힘이 안 떨어지고 더 쭉 간다 이거잖아.
우리가 이제 풍선 같으면 바늘을 딱 대면 빵 터져버리잖아요. 그럼 끝.
예.
근데 이거는 바늘구멍을 내가 픽 빠지게끔 해놓는다고.
아, 그 원리구나. 그럼 공풍선 멀리 날아가죠.
예. 그렇죠. 그래서 그 힘을 쥐고 있는 거야. 재밌습니다, 이거.
예, 이해가 됩니다.
알다 보면.
이해가 됩니다.
예.